아침 다연을 하고 있습니다. 내려놓다. 불이 둘이 아니고 하나다. 여러 군데 6대 다산의 야생 발효차를 다 합의, 풀이했습니다. 풀이. 오디 떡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디 떡. 이건 이제 여러 가지 지금 뽕잎, 우술, 도가피, 박하, 고사리 다 들어갔어요. 산에 있는 거. 취나물, 인진쑥, 쑥. 예. 그리고 이건 진달래 효소고요. 이것은 이제 토마토, 효소, 또 야채, 샐러드. 딱 이렇게 해서 이건 약소금, 제가 만든 황토에서 녹인 약소금, 그리고 변산의 아이들이 만든 자연농법 우리밀. 이렇게 해서 자, 이제 한번 해볼까요? 빵을 쪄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오디가 들어있죠. 이렇게 오디. 예. 가위로 채소를 썰어주고요. 너무 크니까 쑥 이런 거, 야채, 뽕잎, 박하. 야채 향이 강하죠, 이게. 자, 이렇게 해서 대강 잘랐죠?
소금을 이 정도, 좀 더 단맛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리고 우리 밀가루, 진달래효소 이 정도. <laughs> 샐러드 들어갑니다. 이렇게 비벼주면 돼요. 이렇게. 굉장히 향과 여러 가지 맛들이 하나로 오디. 찬물로 했죠. 당연히 찬물 찻잎으로 버무려주고 <laughs> 좀 더 고소하고 달게 먹으려고 유기농 설탕을 좀 넣었어요. 유기농 설탕이 들어가면 이제 좀 더 단맛이 감칠맛 나죠. 이렇게 하면은 세 판 딱 나와요. 세 판. 그래서 이제 장아찌하고도 먹고, 우리 현정님이 만들어 놓은 무, 양파, 그리고 양배추 쌍아치 맛있어요. 그리고 저의 이제 김치, 제가 만든 약초김치. 자, 이제 쪄볼까요? 이렇게 하면 이제 얘도 걸쭉해야지 잘 익어요. 약간 된 반죽 하면은 설익어요. 걸쭉하게.
됐죠? 야채가 많이 들어갔잖아요. 야채가. 많이 들어갔죠? 맛있겠죠? 요거 이제 찍어 먹을 거거든요. 곁들여서. 자, 한번 이제 쪄볼까요? 6월의 별미입니다. 6월에. 오디가 떨어지고. <laughs> 요 뽕잎은 쌈 싸 먹으려고. 산에서. 지금 거의 10가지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오가피, 우슬, 또 박하, 고수, 참나물, 고사리, 쑥, 인진쑥, 쑥도 인진쑥, 찻잎, 그리고 오디, 토마토, 그리고 석향, 10가지 넘네. 자, 해볼까요? 이제 빵떡을 쪄보겠습니다. 그리고 맛있는 하로뿔의 항중 6대 다산 항중 발효차와 한번 별미를 맛보겠습니다. 벌써 오디물이 배었죠? 자색의 오디물이 정말 먹음직스럽네요. 상추가 솎아도 솎아도 이렇게 아주 마디게 자라네요. 저쪽에 또 이제 쌈을 한번 싸 먹어야죠. 빵떡쌈, 빵떡쌈. 작년 11월 초에 심은 건데 이렇게.
올 차농사도 잘 마무리했고요. 6월이 시작되고 다산에 푸르름이 더해갑니다. 떡이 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6대 다산 발효차와 함께 별미를 맛봅니다. 어떤 맛일까요? 날씨가 약간 좀 후덥지근해요. 후덥지근, 습하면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풍을 하고 있거든. 한풍을. 이런 날은 이렇게 환풍기를 틀어줘야 돼요. 환풍기를. 공기의 흐름을 이렇게 원활하게. 비가 온 뒤라 약간 후덥지근해요. 또 비가 올 것 같고 구름이 많이 꼈어요.
아침 다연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디가 출렁출렁 열렸잖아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 뒷곁에서 차 향기가 쑥 들어오네요.
<laughs> 오디가
머우대 향기도 들어오고요. 비를 흠뻑 맞고 찻싹이 돋아나고 있습니다.
비가 왔어요. 비가 왔어.
오늘은 이렇게 여유롭고
여유롭고 한가한 다연입니다.
한적하고
<laughs>
심심하니
심심하니. <laughs>
다연을 합니다.
오, 시원하네요. 이제 한풍을 시키니까.
심심풀이, 심심풀이.
무상심심
이제 한적합니다.
우리가 한풀이, 살풀이, 심심풀이 그러잖아요.
한적하고 고요하고
오늘은 이제 풀이의 날이에요. 풀이의.
불의 날. <laughs> 이제 그저께 한 다연이죠. 예. 지금 차들이 굉장히 향이 깊어가고 있어요. 지금 향도 깊고 맛도 그윽하고, 이렇게 지금 여기 다 섞은 거거든요. 6대 다단 발효차. 이렇게 지금 색 봐요. 그윽하죠. 요 배는 현정님하고 현성님이 가져온 배인데 아직도 <laughs> 먹음직스럽죠? 사과 3개, 당근 2개, 그리고 배 하나, 또 토마토 이렇게 남아있어요. 먹음직스럽죠? 예. 약초, 야채, 토마토, 그리고 효소, 차물. 빵떡 먹으면서요, 이렇게 아주 깊고 깊은 차도 마시고, 이게 이제 저의 정말 즐겁고 아주 행복한 다연이죠. 이제 시작됐어요. 어제 이제 매실 닦고, 오늘은 이제 이따가 요 다연 끝나고 매실 효소 담고, 공정무역 유기농 그 설탕을 구입해 놨거든요. 예, 다연 드리면서 공기가 딱 이렇게 대류가 이렇게 흐름이 되니까 시원하잖아요. 쾌적하고. 이럴 때는 한번 이렇게 해줘야 돼요. 정체돼 있으면은 후덥지근하고 급급하거든요. 정말 고무신 팬이에요, 고무신. <laughs> 고무신만 한 게 없어, 고무신만 한 게. 지금 제가 조개를 깔아놔서 꼬실꼬실해요. 그리고 이제 더울 때는 물도 좀 뿌려주고, 그런 거죠, 이제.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기쁨과 성공 다연을 하는 거지.
또 이제 차 그 바구니 뭐 천 다 지금 마침 비가 와가지고요. 계곡물이 넘쳐서 제가 다 깨끗하게 또 이제 내년에 쓰려고 정련해 놨어요. 또 이불도 빨고 옷도 다 빨고, 안 그러면 탱이가 나거든요. 저는 이제 천연 염색으로 하기 때문에 탱이가 빨리 나요. 습하면은. 그래서 꼬실꼬실하게 지금 시원합니다. 샤워하고 오니까 시원해요. 자, 이제 한번 볼까요? 쪄졌어요. 쪄졌어요.
우리가 뽕나무를.
요게 이제 그 각향, 석향이라고 그래요. 돌향이 난다. 그래서 굉장히 향이 그윽하고 정말 신비한 향이 나요. 저는 이걸 이제 저 구림산에서 채취해다가 뿌리를 이식했는데 지금 잘 자라요. 이게 또 30년간 지금, 그래서 이게 이제 근고를, 누구요? 어이, 고맙습니다. <laughs> 예, 이게 이제 근고를 따뜻하게 튼튼하게 해주거든요. 저는 이제 쌈 싸 먹고 또 국에도 넣고, 된장국이 너무 맛있어요. 대나무 죽순하고. 자, 떡이 맛있게 익었습니다. 향기가 딱 보면, 향기를 보면, 짐을 보면 알아요. 그 풋내 나는 향과 익은 향이 틀려요. 딱 한번 꺼내 볼까요? 꺼내 봅시다. 이제 뜸까지 드렸으니까 뜸을 들였거든요. 우, 야, 좋다. 자, 한번 이제 또 한 판 쪄놓고요. 오, 좋다. 역시 수분이 많으니까 찰지네. 예, 이렇게. 이게 찹쌀 쌀가루도 들어갔거든요. 아, 정말 대단하죠? 차와 함께하는, 네, 다연.
자, 한 판 또 올려놓고요. 자, 다연을 합니다. 맛을 한번 볼까요? 쭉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내립니다. 그치? 잘 쪄졌죠? 잘 익었잖아요. 각각 놔두고 한번 자, 맛을 보겠습니다. 됩니다. 이게 반죽이 잘 됐어요. <laughs> 고소하고 단맛도 있고 짠맛도 있고 오미의 맛이 다 들어갔어요. 11가지 약초가 들어갔어요. 쑥 몸으로 흡수돼 버려요. 요리는요, 오래 걸리면 안 돼요. 우리가 야생은 바로 채취해 먹잖아요. 따 먹거나 또 이렇게 뜯어 먹거나 굉장히 향이 좋고 최상의 별미, 몸이 막 행복해 하잖아요. <laughs> 오디 지금 보름간 해먹고 보름간. <clears throat> 이것만 먹어도, 그리고 또 이것과 곁들여 먹거든요. 이렇게 곁들여서 먹으면은 최상의 맛이지. 같이 곁들여서.
정말 별미입니다. 별미. 발효차와 함께하는, 차물도 데워놔가지고 요리는 즉석에서 시간이 많이 걸리면 안 되고요. 힘들면 안 되고 즐겁게 편안하고, 그리고 이렇게 맛이 있어야 돼. 맛이 딱 감칠맛 나야 돼. 몸에서 이렇게 빨아당겨요. <laughs> 진짜 고기 높은 기운. 원래 고기라는 게 높은 으뜸의 기운이란 뜻이잖아요. 자, 오늘 이렇게 별미를 먹고 있습니다. 또 이제 별미를 먹고요. 행복한 다연을 하고 이제 좀 휴식을 취하고 매실 효소를 담겼습니다. 매실 효소를 정말 감칠맛 나고 몸에서 이렇게 기쁨과 충만이 올라옵니다. 여름철 6월 초입에 들어가는 여름철 최고의 으뜸, 약초, 효소 떡입니다.